대적자들을 물리쳐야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을 우리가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체력이 떨어지면 곧바로 멈춥니다. 못 갑니다. 마음에 있어도 못 가요. 우리가 병에 걸려서 힘이 떨어지면 마음에 있어도 못 가잖아요. 건강한 사람은 쉽게 가는데 병이 짙어지면, 예, 건강한 사람이 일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조차도 죽을 힘을 다해야 겨우 해내게 됩니다. 영적인 기초 체력이 떨어진 것은 교회로 봐서는 위기입니다. 이 상태로 계속 가면 심각한 증상들도 이제 구체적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의 기초 체력을 한번 어, 어떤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꾸 시험에 들고 마음에서 불편함들이 생겨나고 또 어, 사람들이 용납이 잘 안 되고 어, 이런 일이 예전보다 좀 잦아진다 고 느껴지면 아, 이게 뭔가 문제가 있구나 라는 사실을 빨리 캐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초 체력이 떨어진 상태에 병 걸린 사람이 목장에 많으면 괴롭습니다. 서로가 괴로워요. 네. 다시 기초 체력이 좀 어, 튼튼해져야 하는데 기초 체력을 어떻게 하면 튼튼히 할 수 있죠? 우리의 영적 기초 체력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튼튼해질 수가 있습니다. 일주일에 지하실에 몇 번 와서 기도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네, 저는 한 번도 안 옵니다. 예, 뭐 그런 분은 뭐 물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바닥입니다. 음, 아침, 점심, 저녁 그게 정 안 되면 아침, 저녁으로 성경을 제가 꼭 읽으라고 했죠. 일주일에 그렇게 아침, 저녁으로 성경 읽는 날이 며칠 정도 되는 것 같습니까? 저는 하루도 안 하는데요. 네, 이런 사람 많으면 교회는 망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기초 체력이 떨어지면 백약이 무효입니다. 어떤 걸 해도 안 됩니다. 제가 볼 때 전반적으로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것은 여러분이 기초 체력을 올리는 방법은 다 아시니까 예, 다시 그 부분에 집중을 좀 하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너무 많이 힘들면 일곱 번만 <laughs> 기도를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아침 저녁으로 오면 열네 번이거든요. 예, 기도하셔야 됩니다. 옆 사람에게 얘기해 주십시오. 기도하자. 어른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예. 성경 읽읍시다 라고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포항중앙침례교회 다니면서 기도를 왜 해야 돼? 라고 질문하면 곤란합니다. 그건 우리의 수치입니다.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왜 성경 읽어야 돼? 라고 묻지 않게 되시길 바랍니다. 예. 그걸 설명해 알아들을 정도면 예, 심각합니다. 다시 예, 이 부분들이 좀 잘 보강이 돼서 여러분이 튼튼한 영적인 기초 체력을 다시 되찾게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네. 어, 지도를 잠깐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 십일 장 말씀에 어, 흩어진 사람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렀다고 했는데요. 예, 스데반의 일로 인해 흩어진 사람들이 에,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갔는데 이게 도대체 어디 붙어 있는지 한번 우리가 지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이 어디인지 보입니까? 보이죠? 밑에, 밑에. 보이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어, 스데반이 순교를 당했거든요. 이때 사람들이 이제 막 흩어집니다. 이 지도가 사실은 축소를 해서 그렇죠. 굉장히 먼 거리거든요. 예, 다른 나라까지 갔다는 얘기인데, 예루살렘에서 빌립 같은 집사는 사마리아까지 갔어요. 예. 그 다음에 일부는 어디까지 갔습니까? 베니게. 보이죠? 그 다음에 구브로. 구브로는 어디입니까? 저 섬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십 절에 보니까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어디 왔어요? 안디옥에 왔다. 굉장히 멀리서 왔어요. 예. 자발적으로 가야 되는데 자발적으로 안 가니까 하나님께서 핍박을 통해서 확 넓혀놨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가는 곳마다 뭐 합니까? 교회를 세웠어요. 예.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으로 퍼져가게 됐어요. 저렇게 멀리까지 갔습니다. 네. 예, 됐습니다. 오늘은 어, 다소 막연해 보일 수 있는 지경을 넓히는 문제에 대해서 제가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복음의 지경을 넓힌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지는 알아듣지만 도대체 어떻게 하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을 해보면 사실은 좀 막연하기도 합니다. 예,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 지경이 넓혀지는가? 그럼 나도 지경을 넓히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하면 이 지경을 넓히는 자리를, 자리에 갈 수 있는가? 도대체 출입문이 어딘가? 어디로 들어가면 이 길로 내가 갈 수 있는가? 에 대한 얘기를 오늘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교회가 복음의 지경을 넓혀가는 뚜렷한 원리를 우리가 발견했습니다. 핵심이 뭐냐? 교회가 지경을 넓혀가려고 하면 이 일을 주도하시는 성령님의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야 된다. 이게 가장 우선이에요. 들어야 갈 수 있어요. 제가 서두에 기초체력 문제를 말씀드렸어요. 기도를 안 하고 성경을 잘 안 읽는다? 이 사람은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확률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뭐가 안 되겠어요? 지경을 넓히는 길을 못 찾습니다. 가끔씩 영적이지 않은 다른 이유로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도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 음성을 분명히 듣고 가는 거하고 그거 없이 가는 것은 완전히 달라요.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 이 성령님이 하시는 음성을 들을 준비가 너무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잘 못 들어요.
그분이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이 복음이, 복음의 지경이 땅끝까지 넓어지는 것이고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는 것이니까 이 역사를 주도하고 계시는 성령님은 계속해서 누군가를 통해서 이 일을 이루어가고 싶단 말이에요. 사람이에요, 사람. 그런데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있으면 계속해서 말을 해서 그 사람을 통해서 지경을 넓혀가는 일을 하겠는데 말을 하려고 하니까 아무도 안 들어요. 들을 수 있는 상태에 있는 사람이 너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멈춰지는 겁니다. 예. 아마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유는요, 예, 세상의 소음이 너무 커서 그럴 거예요. 예. 세상의 소음이 너무 커요. 우리가 너무 분주하고 복잡하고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여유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조용히 앉아서 그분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하나님 제가 뭘 할까요? 라고 물을 수 있는 여유가 없어요. 너무 바쁘게 사니까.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시겠죠. 예. 이 자리로 우리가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예. 성령님이 말씀하시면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리로 가야 됩니다. 근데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들었는가 봤더니만 주님을 예배하고 뭐 했습니까? 금식하고 기도했어요. 금식의 의미가 있어요. 예, 저도 제일 못하는 게 금식이에요. 예, 저는 사십 일 금식하는 사람 보면 참 존경스럽습니다. 어떻게 사십 일을 굶을 수 있을까? 근데 사십 일 금식이 명함이 올라오는 사람은 문제가 많아. 그건 명함이 절대로 올리면 안 돼요. 조용히 주님과의 관계지, 관계한 것이죠. 그게 무슨 이력이 되면 그거는 예, 곤란합니다. 여러분 한번 금식을 해보세요. 주님 앞에서. 없어서 굶는 게 아니라 내가 주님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듣고자 하는 마음으로 한번 금식을 해보세요. 그냥 우리가 성경에서 금식했다라고 하는 글을 읽을 때 느끼는 느낌과는 완전히 달라요. 주님 앞에서 금식해 보시면요, 일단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이 먹는 것을 포기했잖아.
예. 그렇게 한번 주님 앞에 서보세요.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예. 이번에요, 다들 뭐 일하시니까 예. 하루 세 끼 금식은 힘들겠지만 한 끼라도 한번 금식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예. 금식이 좀 편안하신 분은 좀 더 해도 괜찮고, 예. 그렇지 않으면 한 끼라도 꼭 금식을 하면서 그냥 밥을 굶는 게 아니라 주의 음성을 듣고 세상의 소음이 없는 자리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마음으로 금식하며 한번 기도를 해보십시오. 너무 내 삶이 헝클어졌으면, 내 삶 속에 내가 넘어가지 못하는 한계가 좌우에 너무 많다면 하나님 제게 좀 말씀해 주시기를, 예, 소망하는 마음으로 한번 주님 앞에 여러분 서보시기를 바랍니다. 듣는 게 출발이에요. 들어야 갈 수 있어요. 들리는 게 없으니까 우리가 다 알아서 하잖아. 예, 그분이 내게 말씀하신 말씀을 듣지를 못하고 가니까 끝까지 못 가는 거예요. 가다가 자꾸 멈춰요. 예. 사모하는 마음을 좀 가지시고, 내가 너무 정신없이 살았구나. 예. 내 귀에 들리는 소리는 온통 세상의 소리고, 예. 경제 논리 뭐 이런 이런 얘기는 계속 듣는데, 이 땅의 모든 영혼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내가 못 가지는 이유가 그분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듣지 못하기 때문에 그랬구나 라는 사실을 통감하시고 주님 앞에 가서 이 사역을 주도하시는 그분의 음성을 여러분 꼭 듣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간절하게 사모하십시오. 이번 한 주는 워밍업 한다고 생각하시고, 너무 여러분이 주님과의 관계가 흐트러져 있다면 그걸 회복하시고, 다음 주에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좀 더 깊이 있게 주님 앞에 서서 주를 예배하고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다 듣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음성을 들으면 지경을 어떻게 넓혀 가야 되는지 길이 보입니다. 그 음성을 듣기만 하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가 확실해집니다. 말씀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이 정말 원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시대가 아무리 바뀌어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더 많아져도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는 여전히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 세상에 사는 사람 구출해낼 수가 있는 능력이 교회를 붙들고 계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듣는 교회에는 반드시 드러나고 발휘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굉장히 지혜로우신 분이잖아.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세상이나 그분은 백 년, 이백 년 뒤를 다 내다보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분은 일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 바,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불러 세우라고 했을 때, 성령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그분은 이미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 로마, 스페인까지 가는 이, 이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이루어질 넓혀진 지경을 그분은 이미 다 보시고 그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볼 수는 없지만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이 훨씬 더 앞에 있는 이 일들을 그분은 다 보시고 우리를 불러서 우리로 하여금 그 일을 하도록 분명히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굉장히 지혜로운 분이에요. 그분의 음성을 들으면 더불어 우리의 삶도 지혜로워지겠죠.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만 있다면 우리가 그분이 이 땅에서 이루기를 원하셨던 그 일에 우리의 삶이 함께 드려지는 정말 복된 자리에 우리가 서게 될 것입니다. 길이 있습니다. 누가 보여줍니까? 주도하시는 성령님께서 보여주십니다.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상태가 예배와 금식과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에게 준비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들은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 예. 분명히 들을 수 있다면, 성령님의 음성을 분명히 들을 수 있는 상태가 된다면 아마 저는 순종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성령님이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는 게 정말 절대로 간단하지는 않습니다. 네. 할 수는 있지만 그게 어쩌면 내 마음속에 쉽게 수용이 안 될 수 있고, 주님 그건 아니에요. 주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라고 주님에게 말씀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안디옥 입장에서요, 그 교회의 기초를 한 일 년 정도 놓아서 그래도 사람들이 욕하며 부르는 게 그리스도인이야. 그런 기초를 놓았던 두 사람을 보내라고 하는 것은 주님 아직은 아닌데요 라고 충분히 반문할 수 있는 말씀이었어요. 그러나 이 교회는 그 음성을 듣고 다시 금식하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주시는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두 사람에게 안수하고 보냈어요.
때로는 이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이 너무 벅찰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미 들었지만 듣고 넘겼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분이 뭘 말씀하시든지 간에 계산하지 말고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대로 받아서 한번 순종해 보십시오. 놀랍게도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지경이 넓혀지는 은혜를, 역사를 반드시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그 자리에 서기를 정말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소원이, 하나님이 돈이 없는 분입니까? 하나님이 재능이 없는 분입니까? 그분이 사람인 우리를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게 뭐냐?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만나지 못해서 멸망으로 가는 영혼을 구출해내는 것, 이 일을 그분은 우리가 감당하기를 진짜 원하십니다. 돌아보면 여러분 주변에 너무 많잖아요. 남편, 부모님, 자녀들, 형제들 너무 많잖아요. 그냥 부담 갖는 것과는 우리가 성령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고 나가는 것은 달라요. 다릅니다. 분명히 한번 그분의 음성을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들은 말씀 그대로 한번 순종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분이 정말 옳다는 사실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꼭 확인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